시뻘겋고 푸른 불이 거대한 혓바닥처럼 절의 기둥들을 핥으며 기어오르다가 개축할 때 쓴 덜 마른 소나무의 송진을 만나 붉은 불꽃을 터뜨리면서 검고 매캐한 연기를 내뿜는다. 삽시간에 불은 지붕까지 번져 사방이 환해진다. 불구덩이 속에서 금각사가 아우성이라도 치는 듯 뒤틀리는 소리가 울린다. 금각사의 금박을 비추던 연못도 붉은 빛으로 변해 일렁인다. 숯덩이가 된 기둥들이 무너지고 사방으로 불씨를 날리며 지붕이 폭삭 내려앉는다. 밤새 목조 잔해가 불타오른다. 2004년 여름 화보 촬영차 오사카에 갔던 나는 촬영이 다 끝나고 포토그래퍼와 스태프, 모델들이 귀국한 뒤에도 혼자 그곳에 남아 나흘 일정으로 간사이 지방을 돌았다. 출국 전날 오사카로 돌아가지 않고 교토로 다시 간 건 코스에서 빼먹은 금각사 때문이었다. 빠뜨릴 수 없는 교토의 명승지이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미시마 유키오의 소설 금각사의 영향이 컸다. 택시기사가 금각사를 은각사로 잘못 알아듣고 은각사에 내려주지 않았다면 그를 만나지 못했을 것이다. 세계를 변모시키는 건 인식일까, 행위일까? 인식일까, 행위일까?
한국 사람이세요? 잘못 온 거죠?
사진을 공부하고 있어요. 슬슬 고향에서도 복숭아 수확을 준비하겠네. 일본에서 복숭아는 특산품 중에 특산품이죠.
음.
<laughs>
<laughs>
음. <laughs> 지금 먹은 건 우리 고향의 복숭아 맛에 비길 게 못 돼요.
거짓말.
아마 이제부터 복숭아를 정말 좋아하게 될 거예요.
당신은 이제부터 복숭아를 정말 좋아하게 됩니다!
웃기지 말아요! 2008년 2월에 있었던 숭례문 방화 사건이 아니었다면 그 여름의 교토를 떠올리지 않았을 것이다. 시뻘건 불길이 목조 건물 틈새로 새어나와 순식간에 숭례문을 휘감았다. 불현듯 불타는 금각사가 떠올랐다. 말더듬이가 아름다움에 대한 질투로 금각사에 불을 지른다.
아마 이제부터 복숭아를 정말 좋아하게 될 거예요. 당신은 이제부터 복숭아를 정말 좋아하게 됩니다!
또 음식인가? 역시 음식인가? 갔다 와. <laughs>
복숭아 하나 먹었으면 좋겠네.
잘 익은 복숭아 한 알이면 그 향으로 커다란 방을 채우기에 부족함이 없죠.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복숭아 나무는 내 고향 복숭아 과수원에 있어요. 그 복숭아가 다른 복숭아보다 더 맛있는 것은 나만의 특별한 비료 때문입니다. 부모님도 모르는 나만의 복숭아 나무. 복사꽃이 피면 산등성이가 온통 꽃바다가 되거든요. 바람도 비도 다 꽃이에요. 돗자리 깔아놓고 막 밥도 먹고 노래도 불러요. 내 복숭아 나무는 산등성이 맨 위에 있어서 햇빛을 가장 오래 받아요.
냉면집에 가위가 따라 나오는 것부터가 질색이었다. 고구마 전분으로 뽑아내어 차지고 조금은 질긴 함흥냉면에 비해 메밀을 쓰는 평양냉면은 면이 굵고 거칠며 툭툭 끊겨 가위질이 필요 없다. 배부른 것과 맛있는 것이 분간되지 않는 미맹들에게 냉면은 주 요리라기보다는 고기를 먹고 난 뒤에 후식 정도의 이미지가 강하지만 미식가들이 뽑는 음식 중에 냉면은 빠지지 않는다. 냉면에는 단순한 끼니 이상의 취미가 반영되어 있다. 사람들은 보통 취미 많은 자신이 최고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 나는 추억으로 냉면을 먹는다. 나는 너에게 냉면 육수 같은 사람이 되고 싶었다.
텔레비전에는 요리 프로그램 일색이다. 시도 때도 없이 맛집이 소개되곤 하는데 맵든 슴슴하든 불든 맑든 어떤 음식이건 사람들의 평은 한결같다. 너무 담백해요. 부정의 뜻을 갖는 너무라는 부사의 사용도 잘못이지만 담백하다, 담박하다라는 말을 아무 때나 갖다 붙인다.
저 전에 연재하신 잡지 글 보고 연락드려요. 저희가 40대 작가님을 찾고 있는데 저 혹시 그 여름의 맛에 관한 음식 칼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까딱했으면 손해볼 뻔했네. 49? 딱 턱걸이? 개인적인 사정상 요즘엔 일을 좀 쉬고 있어요. 음식에 관한 일이라면 더더욱 곤란하고요. 몰랐어요? 나 음식 기행하다 그만둔 거? 이제 그만 좀! 혹시 만들 수 있을까? 그 맛을 낼 수 있을까? 그걸 먹게 해주면 한번 해볼까? 대학에 입학해 고향을 떠나오기 전 아침. 아버지 방에서 나는 끙 소리에 잠이 깼다.
자디잔 타일이 발린 부엌이 마루 아래에 위치해 있었다. 마루에 서서 부뚜막 앞에 쪼그리고 앉아 생선을 굽거나 찌개 간을 보고 있는 아버지의 왜소한 등을 내려다보았다. 타일 바닥은 물이 흥건하고 물 비린내가 났다. 기쁨이 아니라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입에 음식을 넣었다. 포마이카 밥상을 사이에 두고 앉아 아버지와 나는 꾸역꾸역 말없이 밥을 넘겼다.
난 무서워. 네가 바라는 대로 오래오래 살아서 어느 날 치매에 걸려 너와 추억도 기억 못하고 네가 내 막내인 것도 못 알아보고 그렇게 하루하루 사는 것보다 지금처럼 너 또렷이 알아보고 너한테 작별 인사 받으면서 엄만 가고 싶어.
거봐. 엄만 자기 생각밖에는 안 해. 봐, 지금도 엄마 힘들 것만 생각하잖아. 이기주의자. 그렇게라도 살아. 그렇게라도 살아 있으라고.
한여름 며칠 내린 장대비로 찾을 대로 찾은 흙, 온통 흙이 튄 하얀 양말, 아버지의 낡은 구두 위로 드러난 앙상한 발목. 어린 나는 눈앞에 있는 텅 빈 구덩이를 내려다보았다. 아저씨들이 든 삽마다 붉은 흙이 묻어 있었다. 너무 더워 땀이 흐르는 데다 블라우스의 깃이 쓸리면서 목덜미가 따가웠다. 어머니를 묻고 아버지와 산을 내려오는 길, 등산객을 상대로 하는 노점상들이 서 있는 산 입구, 촌 여자들이 콩국을 팔았다. 고무로 된 커다란 젓갈통 안에 콩국이 가득했다.
아버지가 플라스틱 바가지로 콩국을 떠 내게 주었다. 짭짜름했다. 목이 타 벌컥벌컥 들이켰다. 국물과 함께 차갑고 미끄러운 것이 목구멍을 타고 넘어갔다. 나는 그것이 작은 물고기일 거라고 생각했다. 웃으면 안 되는데 나는 목구멍이 간지러워서 자꾸 웃음이 났다. 그 무덥고 무덥던 여름날의 콩국 한 그릇.
말더듬이는 이렇게 생각했다. 시간이 갈수록 그토록 실망을 준 금각이 나날이 내 마음속에서 아름다움을 되살려 보기 전보다도 훨씬 더 아름다운 금각이 되었다고. 하지만 어디가 아름답다고 말할 수는 없다. 몽상으로 성장한 것이 일단 현실의 수정을 거쳐 오히려 몽상을 자극하게 된 것 같다고. 빌딩의 회전문을 밀치고 한 발을 내딛는 순간 후끈 달아오른 지열이 맨 발목을 휘감았다. 한낮이면 달아오를 대로 달아올라 물렁물렁해지는 아스팔트의 냄새와 비오기 전 발목 높이로 짙게 깔리는 물비린내가 아니더라도 진짜 여름이라는 것을 진즉에 느꼈다. 보름 전쯤부터 슬슬 잇몸이 가렵기 시작했다. 불쑥불쑥 단내를 맡고 입안에 침이 흥건히 고였다.
오늘 같은 더위에는 뭐니 뭐니 해도 칠계탕이랑 삼계탕, 전복을 넣어서 낙지까지 넣어서 먹는 게 아주 제일 좋은 것 같아. 요즘 같은 여름에는 말이야, 뭐니 뭐니 해도 아주머니가 만들어준 음식을 먹어야 돼. <laughs>
아주머니.
낙지를 어떻게 하지 말고 아까 낙지 먹자 그러셨잖아.
낙지는 그물로 낙지. <laughs>
<laughs> 그만
아이고,
물로 낙지를. 아, 팥빙수도 안 드시고.
그냥 뭐 간단하게 먹으면 되니까. 네, 괜찮아요.
아니 어차피 사실 거니까 상관없다니까.
아유, 아니야.
<laughs> 우리가 돈 내는 거 아닌데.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누가 사 그냥. <laughs> 아. <laughs> 네.
안 되겠다.
너
이번에는 또 누가 가냐?
저 대구 거쳐 부산까지 가야 하는 아주 번거로운 취재 제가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이대로 있으면 분명히 정리해고 될 것 같으니까 알아서 가는 거야?
아니 뭐.
<laughs> 알았어. 그럼 부탁할게. 고마워.
아유, 아닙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선배, 그 옷 조심하세요, 거기. 안전벨트 매시고. 아, 자, 그럼 오늘 밟아보겠습니다. 아, 사고가 났나 봐요.
맛은 맛이 아니라 추억이에요.
당신은 이제부터 복숭아를 좋아하게 됩니다.
한국 사람이세요? 잘못 온 거죠?
당신은 조만간 금각사를 보러 오게 됩니다.